예, 다시 쓰게 됐네요. 예. <laughs> 앰프에 대해서 간단하게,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요. 비교해서 소리 들어보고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거는 <laughs> 이거는 제가 제 기억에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, 일 학년 때 무슨 잡지 기사에서 봤던 그림이었는데요. 제가 그 기사를 못 찾았어요. 머릿속에서만 남아있어서 다시 제가 물탱크 업체 홈페이지 들어가서 봤고 수도꼭지 판매하는 옥션 들어가서 따다가 만든 그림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지금 이렇게 소리를 듣게 된 그 기원에 대해서는 뭐 언뜻 아시죠? 에디슨이 그, 그 축음기 그거 개발하면서부터 오디오의 역사는 시작됐다고 합니다. 정말 아주 무식한 방법이죠. 판에다가 진짜 바늘로, 바늘로 지 사인파 그거를 이렇게 파가지고 판 거를 다시 틀면 소리가 나는 거잖아요. 그렇게 해서 소리를 냈었어요. 그렇게 소리를 내서 그 쬐가만한 소리를 이따만한 호른 스피커로 그게 개미 같은 소리를 조금 확성해서 듣던 건데, 그게 이제 소리를 키울 수 있게 된 게 이제 진공관이라는 게 발명이 되면서부터 우리는 이제 큰 소리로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됐습니다. 진공관은 이렇게 그 전구따마 같은 거 안에 전극이 이쪽에 있고 이쪽에 있으면 전압을 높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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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이다 보면은 얘가 미쳐가지고 이제 튀어나가기 시작하거든요, 전자가. 그러면 반대 방향으로 일방적으로 이렇게 갑니다. 그러면은 그 원리가 다이오드의 원리하고 아주 똑같아요. 지금 티알이나 다이오드가 다 그런 원리로 한쪽에서 한쪽으로 전자의 흐름을 통해서 그 다이오드 티알이 집적된 거에 따라 아이씨도 뭐 그렇잖아요. 지금 인텔 프로세서, 씨피유, 뭐 핸드폰 안에 들어있는 반도체 이런 것도 다 어떻게 보면은 그 진공관의 원리하고 똑같습니다. 근데 이극 진공관은 이제 정류하는 데 쓸 거잖아요. 다이오드도 정류하는 한쪽 방향으로 흘리는 데 쓰는데, 이게 앰프는 소리가 정류만 되면 안 돼요. 정류한다는 거는 일방적으로 어느 일정한 흐름만 있다는 건데, 흐름을 조절할 수 있어야 그게 진정한 앰프인 겁니다. 그래서 삼극 진공관이 딱 나와가지고 다리 하나가 딱 하나 더 생기면서 전자의 흐름을 조정을 할 수가 있게 됐어요. 그러면서부터 이제 앰플리파이어라는 게 나오기 시작했죠.
그래서 우리가 오늘 시간이 파워앰프잖아요. 파워앰프. 파워앰프에서 여기 수조, 수조가 이제 빠, 이게 전원부에 이제 그 우리 전자를 충분히 담아둘 수 있는 그런 탱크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래서 수도꼭지를 이제 사람 손이 이렇게 올리고 내리는 거에 따라서 조절을 하잖아요. 그 부분은 어, 믹싱 콘솔이 해준다고 보시면 되겠죠. 이제 라인, 라인 레벨의 컨트롤을 통해서 큰 힘을 가진 파워앰프가 스피커가 구동할 수 있을 만큼의 커다란 힘으로 바꿔주는 그런 장치가 파워앰프가 되겠습니다. 위치는 다를 수는 있어요. 전기가 들어가는 에이씨 코드, 에이씨 코드가 inlet 타입이 있고 이렇게 그냥 나와 있는 타입이 있는데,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, 저희 이게 이제 저희가 애슐리에 납품하고 있는 요 브이투랑 같은 제품이거든요. 이게 천, 천, 이천, 삼천, 사천, 오천 이렇게 모델이 있어요. 삼천부터는 이렇게 나옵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 에이씨 inlet이 이렇게 접촉을 딱 하잖아요. 접촉해서 그 전류가 십 암페어인가 뭐 얼마 이상 못 흘려요. 그렇기 때문에 에이씨 inlet을 적은 용량의 power supply가 있는 앰프는 에이씨 inlet을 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파워, 파워 소프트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, 파워 소프트 같은 경우는 일 구짜리의 소비 전류가 훨씬 적기 때문에 비슷한 출력을 내는 앰프도 inlet 타입으로 돼 있긴 돼 있어요. 그런데 이 앰프는 그냥 아날로그 앰프이기 때문에요. 오공공이도 그렇죠. 앞에 볼까요? 오공공이도 보시면은 그냥 나와 있잖아요. 그냥 나와 있기 때문에 이 inlet으로는 이 출력을 버틸 수가 없습니다. 그 전류를 흘릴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우리가 뭐 엔에스 팔 에스나 이런 순차 전원기 보시잖아요. 그런 거 보시면은 사면은, 사면은 코드가 없어요. 그게 왜 없냐면, 만약에 그 엔에스 팔 에스에 파워앰프를 여덟 개 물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솔직히 여덟 개 물리면 안 됩니다.